로마는 왜 그토록 기독교를 증오하고 핍박했을까요? 첫째, 로마는 자신들의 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로마가 보기에 이방 신이었습니다. 또한 기독교를 인정하면 자연스럽게 로마 신을 부정하게 되니 기독교는 무신론에 해당하는 셈이었습니다. 둘째, 로마는 수많은 나라를 정복하면서 각 민족의 신들을 인정했지만 그 식민지들 역시 로마 황제를 숭배한다는 조건에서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은 황제 숭배를 우상 숭배로 거부하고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유일한 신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들 입장에선 반역자들이었던 것이죠. 셋째, 로마인들은 용맹을 자랑하며 검투 같은 것을 즐겼는데 기독교인은 전쟁을 싫어했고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출세 지향적이고 돈을 숭배하는 로마인에 비해 기독교인은 금욕과 절제의 검소한 삶을 지향했습니다. 로마인 중에는 27번이나 결혼한 남자가 있을 정도였지만 기독교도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가정을 이루었고 노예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끝으로 그들이 기독교를 잘 모른 탓도 있었습니다. 주의 만찬 때 피를 마시고 살을 먹는다며 식인종이라 했고 누구든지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도 도덕적으로 오해했습니다. 또한 불심판을 불을 숭배하는 것으로 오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기독교인은 로마인의 삶의 방식을 인정하지 않는 여러모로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런 오해와 이질감이 혐오와 멸시로 나타나 극심한 박해로 이어진 것입니다. 수백 년간 죽음을 포함한 어떤 탄압도 통하지 않자 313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1세는 회심한 척 모든 종교를 통합해 기독교를 국교화하는 밀라노 칙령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